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제 유튜브를 이제 어떻게 유입돼서 들어오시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제일 많은 조회수가 9일기도 하는 방법으로 검색을 하셔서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매일매일 9일기도는 하고 있지만 정작 9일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묵주기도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어서 묵주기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초심자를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묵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묵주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그 의미가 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성직자도 아니고 그냥 평신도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평신도지만 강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기도만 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공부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 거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여서 저의 이런 것들을 나누고 싶어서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각 본당에서 하는 뭐 세미나나 신부님 강의나 뭐 이런 것들을 들으시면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너무 근거도 없이 설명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 책을 기본으로 해서 참고서적으로 이 책에 있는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묵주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저는 20단 묵주를 갖고 있는데 지금 이 묵주는 우리가 흔히 보는 5단 묵주예요. 5단 묵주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각 신비를 묵상하다 보면 1단, 2단, 3단, 4단, 5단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환희의 신비 5단, 빛의 신비 5단, 고통의 신비 5단, 영광의 신비 5단 이렇게 해서 각 신비는 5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묵주 기도를 한다고 하면 5단 기도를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흔한 게 5단 묵주예요. 그래서 요거는 5단 묵주인데 5단 묵주는 각 신비마다 각 단마다 기도할 수 있게 성모송 10번 하고 영광송을 하기 때문에 묵주 알이 10알씩, 그 다음에 띄어서 한 알 이렇게 있고 또 10알씩. 그래서 이 10알이 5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5단 묵주예요. 지금 카메라에 다 담기지가 않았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묵주 팔찌라든지 묵주 반지가 있죠. 그런데 여기에는 1단씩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 묵주알이 이렇게 10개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묵주 반지도 마찬가지예요. 가운데 십자가가 있고 여기 동그라미가 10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한 단씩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한테는 20단 묵주가 또 있어요. 20단 묵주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제가 9일 기도할 때 보여드리는 제가 갖고 기도하는 20단 묵주예요. 그래서 이 묵주는 각 신비, 5단씩 있잖아요. 그 각 신비 4개의 신비에 5단씩. 그래서 20단을 한꺼번에 기도할 수 있는 묵주예요. 그래서 이 10알씩 이 한 세트가 20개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20단 묵주, 5단 묵주, 1단 묵주, 묵주 반지, 이렇게 묵주는 이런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밖에서 기도해야 되는데 묵주가 없으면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는 다행히 손가락이 10개예요. 그래서 우리 손가락으로 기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묵주는 이렇게 됐으니까 각 묵주마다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 묵주기도로 드리는 9일기도 이 책의 맨 뒷면에 보면 이렇게 묵주기도를 바치는 방법이라고 설명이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이게 글씨가 작아서 하나하나 읽기가 좀 힘들죠. 제가 요 내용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십자가가 있고요. 묵주 하나를 있고 그다음에 3개 있고 또 하나를 있어요. 기도를 할 때는 성호를 긋죠. 우리 천주교 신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성호를 긋고 그 다음에 여기 십자가에다가 입을 맞춰요. 그걸 침구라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묵주가 너무 작아서 뭐 이렇게 작은 거 아니면 1단 묵주처럼 작은 것들은 그냥 한꺼번에 묵주를 들고 그냥 이렇게 해서 입맞춤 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십자가에 침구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사도신경을 바치시면 돼요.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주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네, 그 사도신경을 하시고 그 다음 한 알에다가 주님의 기도를 하시면 돼요. 여기에 주님의 기도. 그 다음에 여기 묵주 세 알이 있죠. 여기에는 성모송을 세 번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한 알이 더 있죠. 여기에는 영광송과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 구원의 기도 같이 하시면 시작 기도는 끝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각 신비 1단 시작하시면 돼요. 환희의 신비 1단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시 시작이 됩니다. 환희의 신비 하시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환희의 신비 하시기 전에 환희의 신비 이제 1단 하시고 그 다음에 주님의 기도 하신 다음에 이 각 알, 묵주기도 알 하나하나에 성모송을 하시게 돼요. 10알이니까 성모송 10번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성모송이 끝나고 나서 여기 알 하나 있죠. 여기에 영광송과 구원의 기도를 하시면 1단 기도가 끝이 나는 거예요. 이 순서대로 5단을 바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묵주의 모양은 묵주 알들이 십자고상에서 모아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십자고상에서 기도의 순환이 시작되고 이렇게 한 바퀴 기도를 하면서 여기서부터 끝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에게서 시작되며 그분을 지향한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바르톨로 롱고 복자는 묵주를 하느님과 우리를 묶어주는 사슬로 여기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언제나 아버지 하느님과 우리를 묶여주는 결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이 묵주 기도 책에 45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님의 기도는 처음에 각 신비 1단을 기도할 때 시작하는 기도인데요. 이것은 하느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신비에 집중한 뒤 마음을 하느님 아버지께로 드러높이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의 기도를 하고 나면 우리가 성모송 10번을 이렇게 하게 되죠. 성모송 10번 하는 게 참 어떨 때는 지루하고 <laughs> 시간도 안 가고 왜 똑같은 말을 되풀이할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성모송을 살펴보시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예수님 또한 복되십니다 하고 예수님에 대한 이름과 그분의 신비에 대한 강조가 나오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성모님 이름과 함께 되풀이하여 부르는 것은 그리스도의 삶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동화의 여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모송의 반복에 내재된 그리스도의 신비에 동화되는 과정을 촉진함으로써 우리의 묵상을 받쳐주는 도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동정마리아의 묵주기도 책에 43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모송 10번이 끝나면 우리가 영광송을 하죠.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그것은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은 형식적인 마무리가 아니라 마치 우리 마음을 하늘 낙원으로 들어올리고 어느모로 타보르산의 경험을 다시 체현하는 것과 같다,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지내면 좋겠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묵주기도는 분명히 성모신심의 특성을 지니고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이 책을 보면서 한번 읽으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던 내용이 성모님의 기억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16페이지에 이거 잠시 볼게요. 여기 보시면 성모님의 기억 이렇게 나와 있는데 루카복음 2장 19절에서 51절 말씀에 보시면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성모님의 마음에 새겨진 예수님의 기억을 모든 일에서 언제나 성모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당신 아드님 곁에서 보내신 삶의 여러 순간들을 묵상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그 기억들은 어느 모로 성모님께서 지상에 사시는 동안 몸소 끊임없이 바치셨던 묵주기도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묵주기도라는 거는 성모님이 그 아드님을 처음에 잉태했을 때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까지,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실 때까지 그 모든 과정의 여정에 성모님은 항상 옆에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성모님의 체험으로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 생애를 다시 기억하면서 묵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읽으니까 묵주기도가 훨씬 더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성모님께서는 신자들에게 당신 아드님의 신비를 끊임없이 보여주시며 그 신비의 관상으로 그 모든 구원의 힘이 발휘되기를 바라십니다. 여기 보시면 묵주기도는 묵상이며 간청입니다. 하느님의 어머니께 꾸준히 기도하는 것은 어머니의 전구가 당신 아드님의 마음에서 모든 것을 얻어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바탕으로 합니다. 성모님께서는 당신께 은총을 가득히 주셨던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청하시며 또 당신 몸에서 태어나신 아드님 앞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하여 전구하여 주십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책에 각 신비마다 어떻게 묵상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잘 나와 있으니까 묵주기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시면 묵주기도는 관상기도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묵상을 하고 항상 이렇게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그 상황을 상상을 하면서 기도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이 묵주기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각 신비마다 정해져 있는 그 성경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환희의 신비 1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은 루카복음 1장에서 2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이 환희의 신비 1단을 더 잘 묵상을 하고 싶으시면 이 성경 구절을 한번 읽어보신 다음에 기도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2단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상합시다. 루카복음 1장 39절에서 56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한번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시면 더 풍부한 기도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묵주기도를 드리는 9일 기도에 보면 그 성경 말씀 대신에 그 각 단을 묵상할 수 있는 그 성경 내용을 짧게 이렇게 요약을 해서 기도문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옆에 성화가 있으니까 우리가 좀 더 그 상황을 더 쉽게 이해하고 묵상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저는 묵주기도, 9일 기도를 할 때 항상 여기 기도문을 읽고 이 성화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저도 이 성화를 보면서 아, 예수님이 이렇게 물로 세례를 받으셨구나, 이런 상황들을 상상하고 이해하고 그래서 묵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신비를 묵상한 다음에 항상 마지막에는 성모 찬송이라고 해서 이거를 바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성모 호칭 기도를 대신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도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9일 기도는 청원기도와 감사기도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청원기도 27일 동안 매일 묵주기도를 바치는데 환희, 빛, 고통, 영광의 신비 순서대로 해서 매일매일 기도를 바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27일 날 고통의 신비까지 하고 그 다음날 마침 기도로 영광의 신비를 묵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청원한 거에 대한 감사의 기도로 똑같이 27일 동안 매일 그 기도를 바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영광의 신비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54일 동안 매일 묵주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돼요. 기도는 매일 많이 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날짜를 정해서 매일 기도하는 것도 좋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미사입니다. 기도 매일 하느라고 시간이 없어서 미사 갈 시간이 없다 뭐 이러시면 안 되고요. 미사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묵주기도 드리는 방법 설명을 해드렸어요. <clears throat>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책에서 읽어서 도움되는 그런 내용들만 뽑아서 알려드렸는데요. 더 깊이 알고 싶으시면 요즘에는 유튜브 검색하시면 신부님들이 또 강의를 많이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거 참고하셔도 좋고 이런 책들 좀 찾아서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도대체 이 기도를 왜 해야 하는 거지? 이게 납득이 잘 안 될 땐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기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은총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